네, 반갑습니다. 민선 팔 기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장영수 대변인이고요. 이번에 재선에 도전하고 있는 강남구청장 후보 순균 씨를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균 씨, 나와주세요! <laughs> 민선 칠 기에 이어 민선 팔 기까지 재선에 도전하고 계신데, 아니, 이 슬로건이 예사롭지 않아요.
예.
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예. 아, 사람이 강남을 바꿉니다. 바로 그 사람 정순균.
어, 이번 민선 팔 기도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네. 요즘 쇼츠라고 혹시 뭔지 아십니까?
짧지만은 재밌고 유익한 방송.
예. 이번에 재선에 도전하는 이유를 쇼츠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 꿈은 우리 강남을 주민들이 살기 편하고 안전한 도시, 기업인들이 비즈니스하기 좋은 도시, 뉴욕 맨하탄이나 상해 푸둥 같은 글로벌 도시로 만드는 것입니다. 사 년은 너무 짧습니다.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은 반드시 품격 강남을 만들고 글로벌 도시로 만들어 내겠습니다.
이야, 아주 멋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 자, 사람이 강남을 바꿉니다. 그 사람이 바로 누구? 정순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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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순균!